안녕하세요, 유림모터입니다. 요즘 금값, 은값 많이 오른 거 다들 아시죠? 뉴스 보면은 금, 은 얘기뿐인데 그럼 우리 정비사들이 매일 만지는 구리는 어떨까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재미삼아서 랜드로버 스타터모터 안에 들어있는 구리가 실제로 얼마나 나오는지 직접 한번 까보겠습니다. 사실 스타트모터는 고장나면 대부분 통으로 교환하거나 rebuilt 제품으로 교체를 많이 하죠. 근데 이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정확히 보신 분들은 많지 않을 거예요. 특히 요즘처럼 원자재 값이 많이 오른 시기에는 이 안에 들어있는 구리 양이 꽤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정비 플러스 호기심 플러스 재미, 이 세 가지로 한번 찍어보는 영상입니다. 스타트모터가 겉으로 보면은 뭐 철덩어리, 알루미늄 덩어리 밖에 안 보이죠. 무겁고 오래 쓰면 고장나고 보통은 그냥 버려지는 부품입니다. 하나씩 분해를 해보면 안쪽에는 코일, 브러쉬, 정류자, 그리고 눈에 확 띄는 게 바로 이 구리선입니다. 이 구리선은 전기를 전달하기 위해 감아놓은 코일인데 생각보다 꽤 단단하게 촘촘하게 감겨 있습니다. 이거 하나 빼는데도 손이 꽤 많이 갑니다. 이렇게 하나씩 풀어보면 겉보기랑은 다르게 안쪽에 구리가 계속 나오죠. 이게 진짜 스타트모터 하나에서 나온 게 맞나 싶을 정도로 계속 나옵니다. 물론 이걸 여러분들이 뜯어서 돈으로 바꾸라고 하는 건 아니고요. 시간 대비하면 절대 남는 장사는 아닙니다.
저야 이런 부품들이 많이 있고 한 번씩 호기심에 뜯어보고 뜯어보다가 뭐 구리는 뽑아서 챙겨놨다가 몇 년에 한 번씩 팔아먹기는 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뭐 한두 개 가지고 해서 돈 안 될 겁니다. 어쨌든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자동차 부품 하나에 이 정도 자원이 들어간다는 걸 직접 눈으로 보면 꽤 신기합니다. 정비사 입장에서는 매일 만지던 부품인데도 이렇게 보면 또 느낌이 다르죠. 요즘 금값, 은값 오른 거 많이 체감하시잖아요. 구리도 사실 같이 많이 올랐습니다. 전기차, 전선, 반도체 쪽 때문에 구리는 항상 수요가 많은 금속이죠. 스타트모터, alternator, 에어컨 컴프레셔 같은 부품들 보면 구리가 안 들어간 게 거의 없습니다. 사실 자동차 한 대가 움직이는 금속 덩어리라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 영상은 이걸 팔아서 돈 벌자 라고 하는 영상이 아니라 정비사 입장에서 부품 하나를 끝까지 까봤을 때 뭐가 들어있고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같이 보는 영상입니다. 이런 구조를 알고 있으면 고장 원인에 대하여 이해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 부품을 대하는 시선도 조금 달라집니다. 오늘은 재미삼아서 랜드로버 스타트모터에서 구리를 한번 빼봤는데요. 반응이 괜찮으면 다른 부품들도 한 번씩 이런 식으로 까보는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은 구리가 또 계속 나오죠. 이거는 스타트모터 마그네트 안에 들어있는 구리 코일이에요. 여기에도 꽤 많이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분해? 아니죠, 이거 완전 부셔버리는 거죠. 자동차 부품을 부셔서 어떻게 생겼는지 구조도 이해하고 약간의 껌값이라도 챙기게 되는 걸까요?
어쨌든 여러분들의 관심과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 아마추어, 이거는 구리를 못 뽑겠더라고요. 이건 태워야지 뽑아지는데 이거 불 지펴서 태우면은 엄청 그 매패, 매캐한 연기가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할 수 없어요, 이거는. 안녕.